이천십칠 년도 이맘때쯤에 어, 삼성 재판, 대통령 재판, 뭐 블랙리스트 건 해서 중요한 재판들이 굉장히 많았었어요. 어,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일 날 최순실 씨가 삼성 재판에 증인으로 나와서 김영철 검사, 뭐 김혜경 검사 이렇게 몇 명 나왔는데 그때 김영철 검사를 아주 개박살 낸 날이었었어요. 물론 뭐 최순실 증인이, 증언이 굉장히 중요하기도 했는데 하여튼 검찰들이 엉터리로 이 재판 끌어오면서 최순실 씨가 증인으로 나오면서 온통 당한 날이죠. 뭐 그런데 최순실 씨가 증인, 증인, 증언을 잘하고 검사들을 개박살 냈다는 이런 얘기는 언론에 안 나와요. 도리어 최순실 씨가 난리쳐갖고 주의받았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죠. 하여튼 그랬는데 제가 어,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일일 날 대통령 그 미르재단 케이스포츠 재단 설립건에 대해서 세종시에 있는 그 문체부 직원들이 에, 증인으로 나왔었어요. 에, 먼저 나온 사람이 하윤진이라는 여자 직원이 나와서 미르재단 설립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고, 그 다음에 어, 남자 직원이 나와서 케이스포츠 재단 설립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었어요. 예, 그래서 제가 그날 페이스북에 올린 글을 어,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어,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일일 어, 대통령 재판 방청. 어제 최순실 씨가 증인으로 나온 이재용 부회장 등 삼성 임원들의 재판에서도 봤지만 이건 뭐 죄를 밝히자는 것이 아니고 죄는 기정사실화하고 피고인이나 증인을 진시하는 재판장이라, 재판장이 이리 악랄할 수가 없습니다. 오늘 대통령 재판에는 먼저 나온 사람은 전직 문체부 여직원으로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일일 이후 국립극장 전시부에 근무하고 있는 직원이었습니다. 대통령 사건 나고 나서는 인사이동이 있었죠. 검사들이 신문하고 국선 변호인 박성길 변호사가 신문을 했는데 시월 십육일 대통령께서 재판 거부할 때 말씀하신 것을 읽어주면서 대통령의 이 말을 들어봤냐고 아주 감성 있게 시작을 했습니다. 들어보지 못했다고 했고 박 변호사가 대통령 사건으로 마음고생이 많았겠다고 하니 울먹하면서 없었다고 하면 말이 안 되겠죠 했습니다. 미르재단 설립의 허가를 빨리 하, 하도록 해주었다고 작년 국회에 불려가고 특검들한테 조사받고 고생을 했나 봅니다. 똑똑하게 대답을 아주 잘했습니다. 증인으로 나온 사람 중 몇 안 되는 아주 소신있고 똑똑한 공무원이었습니다. 박 변호사가 대통령께서 문화융성사업의 대통령의 사 대 국정사업의 과제로 대통령 재임 시 이런 것이 성과가 있었다고 생각하냐고 물으, 물으니 얘기되었던 대로 시행되었다면 그렇게 되었을 거라고 생각한다고 답을 했습니다. 변호사들이 좀 따뜻하게 신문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.
휴식 시간이 끝나고 우병우 수석 재판에 잠깐 갔다 오니 두 번째 증인 남자 공무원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케이스포츠 허가에 대해서 검사들이 먼저 신문을 하고 있는데 답이 좀 불안했습니다. 그리고 변호사 신문 있고 다시 검사들이 추가 신문하는데 청와대에서 전화가 오지 않았다면 설립에 그렇게 빨리 허가를 내주었겠냐는 등 계속 청와대가 개입했다는 답을 받아내려고 물고 늘어지는 겁니다. 검사놈의 이름은 모르겠고 머리가 크고 안경 낀 놈인데 검사들이 원하는 답이 안 나오니까 엇박지려고 소리를 높여가며 신문을 하는데 이건 뭐 증인이 죄인입니까? 재판이 죄를 확정하는 곳은 아니지 않습니까? 죄인을 왜 죄인처럼 몰아세우고 협박을 하고 그럽니까? 증인은 잘못 말하면 위증으로 잡아 넣으면서 왜 특검들은 검사들은 거짓말을 합니까? 특검 검사보 이규철은 제이, 제삼 타블렛 피씨 가지고 기자들에게 흔들어 보였고 수시로 기자들에게 수사 브리핑을 해댔는데 허접한 인간들이 말한 것을 대단한 사실인 양 얼마나 많이 기자들에게 전달했습니까? 두 번째 증인이 끝나고 재판 마치는 것을 예상하고 증인이 나가는데 증인 들으라고 큰 소리로 말해버렸습니다. 증인이 죄인입니까? 김세윤이 소리친 사람 일어서라고 했고 왜 그러냐고 묻길래 검사가 증인을 죄인 다루듯 해서 그랬다고 말했습니다. 누구냐고 해서 방청객이라고 했고 김세윤이 재판에서 어떻게 하면 어떻게 된다고 했다는 거 주절대고 그래서 재판을 방해했으니 퇴출한다고 항구 퇴출한다고 해서 그래서 나온 겁니다. 재판은 그대로 끝났고 사실 이게 재판이 거의 다 끝날 무렵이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재판 끝나고 나서도 이렇게 소리쳐도 되는데 그때는 진짜 화도 났고 이 증인 들으라고 제가 일부러 한 건데 결국 제가 이렇게 재판장에서 쫓겨난 거예요. 그리고 이거 김세윤이가 봐줄 수 있는 거였어요. 재판장에 이때쯤에 기자들 두 명밖에 없었어요. 방청객도 여기에 얼마 없었어요. 어쩌면 제가 방청객이 많았다면 저도 군중심리에 더 쇼업을 했는지도 모르겠죠. 하여튼 그랬는데 저도 하여튼 등신처럼 쫓겨났어요. 할 말을 제가 못하고 등신처럼 쫓겨났어요. 굉장히 후회되는 그런 순간이에요. 기자들은 두 명이 있었고 방청객은 저 포함 네 명인가 있었습니다. 제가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인데 제가 안 들어가면 거기 남아있던 네 명의 방청객들이 알지도 못하는 사람인데 제가 안 들어가면 이 재판장이 텅 비겠군요. 평소에 만약 소리 지르다 감치 재판 받으면 검사와 기자들이 다 있는 데서 저를 신문해 달라고 호기 있게 외치고 평소에 생각해 왔던 거 어, 판사와 검사들한테 다 소리치겠다고 생각했는데 한심하게 한마디밖에 못하고 쫓겨났네요. 아마 이 글은 제가 쫓겨나서 바로 이 글을 썼었어요. 그 당시에. 판사님, 재판이 죄가 있는지 없는지 밝히는 장소이지 죄를 주려고 짜놓, 짜놓고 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? 검사나 판사가 좀 더 따뜻한 마음으로 인간애를 가지고 피고인이나 증인을 신문하고 대할 수는 없습니까? 라고 말을 했어야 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. 사실 그때 정말 아쉬웠어요. 검사들, 이 증인들한테, 피고인들한테 조금 따뜻하게 했어야 되는 건데 그렇게 하지 에, 못한 검사들이었고 판사도 김세율도 마찬가지였어요. 김세율은 진짜 꼭두각시예요. 그래서 거기서 제가 좀 더 호기 있게 말을 했어야 되는데 이런 말을 못하고 쫓겨나서 너무나 아쉽죠. 예. 그래서 며칠 전 어, 화요일에는 어떤 처음 보는 사람이 재판 끝나고 판사에게 아, 판사님 질문 있습니다 라고 했다가 소송 관계인이 아니 질문을 받아줄 수 없다고 하고 판사가 나갔습니다. 이때는 이 사람은 괜찮았는데 저는 항구적으로 재판에 쫓겨났어요. 그래서 그 이후에 재판들이 어떻게 됐는지는 사실 뭐 어, 저같이 이렇게 좀 따뜻한 시선을 가지고 바라본 사람들의 재판은 더 이상 읽을 수가 없고 기자들이 엉터리로 쓰는 거 그런 거나 볼 수밖에 없었었죠. 어, 굉장히 아쉬운 음, 이날이었습니다. 네. 미르재단 케이스포츠 재단 설립을 이렇게 서둘러면서 서둘렀다고 검찰들이 질책을 하면서 어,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세종시 문체부에서 가지고 있는 양식들을 보내줬다는 거예요. 예, 보내주면서 물론 뭐 서류에 미비점도 있었지만 그런 양식을 보내주면서 빨리 어, 그 재단 설립하는데 도움을 줬다는 거예요. 그런데 지난번에 삼성 재판에서도 검사들이 삼성에서 최순실하고 빨리 계약을 하고 싶어서 삼성에서 계약서 어, 사본을 보내줬다. 어? 그 샘플 같은 걸 보내줬다. 그래서 삼성이 빨리 어, 거래를 하고 싶어 갖고 그런 짓 했다. 이렇게 해, 하는데 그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일일 날 그 문체부 직원들이 나왔을 때도 검찰들이 왜 양식을 보내주면서 그렇게 빨리 하도록 도와줬냐 이거예요. 근데 그런 이런 말들은 진짜 검찰들이 업무에 대해서 쥐뿔도 모르는 것들이에요. 일반 회사에서 회사 대 회사 거래를 한다든가 할 경우에 충분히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그 계약서 초고를 보내, 보여줘요. 보내줘요. 저도 일을 하고 있는데 업체 같은 경우에 뭐, 뭐 그렇게 크지 않은 업체, 큰 업체들은 자기네가 가지고 있는 계약서를 저한테 보내주고 검토해서 자기네 그 계약서 양식대로 저보고 보고 어, 서명하라고 그래요. 그런데 또 뭐 또 그렇지 않은 회사들은 저보고 어떤 계약서 사본이 있냐고 물어요. 그러면 저도 제가 가지고 있는 간단한 계약서 만들어 놓은 거 가지고 보내주고 서로 서명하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그 당시에도 어, 케이스포츠나 미르재단 설립할 때도 문체부에서 가지고 있는 양식들 샘플 같은 거 있는 거를 보내주고 이런 양식으로 하라 도움을 준 거예요. 이것뿐만 아니고 다른 화이트리스트나 블랙리스트에 보면은 그 계약서 맺은 거 그때 어, 계약서를 샘플을 줬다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문제시 삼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이거는 검찰들이 일반 그 업무적인 거를 너무나 모르고 너무나 한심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.
그 모르겠어요. 그 판사들은 얼마나 일반적인 그 비즈니스의 업무를 알고 하는지 모르지만 판사나 검사들이 그런 사회에서 일을 모르기 때문에 참 답답한 그 재판을 하는 거를 제가 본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. 그래서 미르 어, K스포츠 재단 여기에서도 어, 이런 설립을 빨리 한 것에 대해서 물론 뭐 거기에서 서, 그 빨리 하면서 또 세종시 직원들이 왔어요. 와서 뭐 서명을 받고 하는 그, 어, 그, 그 양식을 가지고 와서 도와주고 한 것도 있긴 한데 사실 그런 게 전혀 문제는 되진 않아요. 일반 어, 비즈니스에서는 그런 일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. 예, 그러는데 그 검찰들이 그걸 문제를 삼고 어, 그렇게 한 거에 대해서 그날 신문도 엄청 검사들이 아주 못돼 먹었어요. 자기네가 원하는 대답이 나오지 않으니까 아주 뭐 증인들을 몰아세우고 소리 지르고 난리가 아니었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날 보면서도 참 증인이 죄인은 아니지 않느냐. 조금 좀 따뜻한 말로 해주면 좋을 걸 저렇게 소리 지르고 윽박 지르고 하냐 하는, 사실 그날은 제가 참을 수가 없었어요. 도저히 뭐 한두 번 본 것도 아닌데 그날은 정말 너무 심했기 때문에 제가 그 검사나 판사들한테 들으라고 제가 말을 안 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결과적으로 제가 음 뭐 때도 잘 못, 아, 때는 잘 맞췄는데 할 말을 못 하고 나와서 아, 그거는 제가 하여튼 두고두고 제 인생에서도 후회되는 어, 그런 어, 날이었었죠. 네, 감사합니다.